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입니다. 새소리 들리세요? 제가 일부러 그 음악을 깔지 않고 제 목소리만 나가게 하는 이유가 자연의 소리가 혹시라도 이렇게 살짝 들려서 들으실 때 기분 좋으시라고. 저는 들리거든요. 요 숲속에서 새들이 막 제잘거리는 소리가 들려요. 네, 요 땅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삽교리라는 곳인데요. 지금 저 전망이 동남향이에요. 동남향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소나무들이 있는데 조금 쳐내면 이렇게 하면은 남서향. 여기는 향을 이 지금 나무가 정면으로 보이는 얘들이 지금 정남향이거든요. 그래서 저 나무는 그냥 옆에 숲처럼 작은 거니까 많지 않으니까 그 부담이 없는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저기는 그냥 숲처럼 미니 숲처럼 놔두고 이렇게 해서 남서향으로 집을 지어도 괜찮겠어요. 동남향을 지으면 이런 식이고 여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남서향으로 하니까 능선이 저 멀리까지 한 4-5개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하시겠지만 저는 남서향을 더 추천하는 쪽이거든요. 왜냐하면 겨울 같은 경우 남서향이 이제 해가 끝까지 들어오니까, 그리고 이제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동남향으로 하셔도 되고 이제 선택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아까 사실은 제가 저 밑에 전에 밑에 땅을 이렇게 찍으면서 요거를 살짝 설명을 했어요. 그런데 여기는 그야말로 독립적으로 계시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괜찮겠어요. 좋네요. 이렇게 딱 올라와 있어가지고 저 밑에 토지들이 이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는데 거기하고는 이제 별도의 느낌? 네, 이제 친분은 쌓을 수 있겠죠. 그런데 이제 완전히 거의 독립적인. 그래서 저 밑에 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달라요. 그러다 보니까 요거 괜찮네요. 그리고 저 앞에 이렇게 소나무 이렇게 해놓으셨죠. 저 소나무가 이 토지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. 일부러 안 자르셨대요. 되게 멋있어서 이렇게 놓으셨고, 지금 그물망으로 경계 표시 다 돼 있고요. 요 길 쪽에 올라오는 이 옆쪽은 보강토하고 자연석하고 해서 석축을 다 지금 쌓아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토목공사도 그렇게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돼 있죠. 다 쌓아놓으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분위기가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지금 토지 금액이 많이 싸요. 시세보다 많이 싸고, 이 정도 향에 이 정도 풍경에 이 금액이면은 저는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자신 있게 제가 추천할 수 있는 그런 토지이니까, 이런 토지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한 시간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